안녕하세요, 버찾케입니다. 오늘은 톡으로 써주신 버그를 해볼 건데요. 오늘 제가 직접 하는 게 아니라 동영상이랑 사진을 보내주신 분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소카마 정운영 님이 제보를 해주셨고요. 네, 이거 여기는 3D 운전 게임이고 지금 고속도로가 이렇게 막힌 걸 볼 수 있는데 이런 고속도로 3D 운게에서 봤으면 한번 댓글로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소카맨님이 보내주신 영상인데 여기가 어딘지 댓글로 써주시면 진짜 감사하겠습니다. 여기가 지금 고속도로인 건 확실히 맞습니다. 지금 앞에 보시면 고속도로 끝이 나오고 있죠? 두 번째 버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긴 어딜 가?
네, 두 번째 버그는 사진인데요. 버그 찾는 케튜 질감이라고 님이 보내주셨습니다. 자, 어디가 잘못되는지 한번 찾아보세요.
편집기가 고장나서 지금 사진 멈출 수 없어요.
네, 어딘지 찾았나요?
유유.
바로 여기입니다. 지금 여기 내부가 보이는데 여기가 지금 뚫려 있습니다. 이거는 저도 많이 겪어봤어요, 이 버그. 네, 그러면 세 번째 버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에는 고래 이지님이 제보를 해주셨는데요. 이거는 제가 직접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유주행 눌러주고 지하주차장 눌러주면 네, 이 주차장으로 오죠. 여기서 나가주면 네, 운전학원 맞다. 운전학원에 스폰이 되는 그런 버그고요. 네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버그 제보 감사하고요. 또 다른 버그 제보도 부탁합니다. 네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